안녕하세요. 토르 오빠 앤디입니다. 토르의 레스토랑은 코로나 여파 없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손님입니다. 요즘 배달 문의도 많아서 직원을 고용했습니다. 말수가 없지만 아주 성실한 직원입니다. 손님께서 만족스러운 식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뻗친 털과 피곤한 얼굴을 보니 야근을 한 모양입니다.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부디 자신의 몸을 챙겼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손님은 헬스 트레이너 원장입니다. 최근에 쌍둥이 동생이 2호점까지 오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여파로 손님의 발길이 끊겨서 많은 고민을 갖고 있습니다. 심기가 불편했는지 저희 직원을 내쫓아 버리네요. 저희 직원이 다시 배달 일을 수행합니다. 이런 시기에 배달일 하는 모든 분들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몸이 좋은 만큼 식사량도 어마어마하네요. 세 번째 손님이 왔습니다. 평소에 공연이 잦아 토르 레스토랑에는 가끔 옵니다. 세 번째 손님은 락스 타입니다. 오늘은 홍 매니저와 함께 왔네요. 입맛은 까다로우며 음식을 주로 급하게 먹고 가는 게 특징입니다. 허기가 졌나 봅니다. 매니저에게는 천천히 먹으라며 먼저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또 다른 노 매니저는 간단히 먹고 가네요. 식사를 깔끔하게 비웠네요. 이럴 때마다 뿌듯합니다.
네 번째 손님이 왔습니다. 이 손님은 혼밥을 즐겨합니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옆 테이블에게 횡포를 놓습니다. 레스토랑이 붐빈 탓에 네 번째 손님은 그냥 갔습니다. 손님들이 즐겁게 식사하는 것을 보면 늘 기쁜 마음입니다. 험난한 삶을 조금이라도 잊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요? 타노스도 왔군요. 하지만 이미 타노스 레스토랑은 마감한 상태입니다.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모양입니다. 타노스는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고 영역 다툼으로 다른 손님의 방문까지 훼방을 놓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한 영업 중입니다. 내일 다시 오렴. 음식이 다 떨어졌군요. 토르 레스토랑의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다음 장사를 준비해야 합니다. 막힌 음식은 통을 쳐서 나오게 해야 합니다. 그 후 음식을 보충해 줍니다.
뜻하지 않게 ASMR을 들려드렸네요. 참고로 레스토랑 주변은 자주 청소하지만 금세 더러워진답니다. 새 음식을 내놓자마자 손님들께서 찾아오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토르야.